순대에 숨겨진 건강 비밀. 흔히 길거리 음식으로 알려진 순대는 다양한 재료가 어우러져 만들어져 영양이 풍부하고 의외의 건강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순대의 주요 효능. 철분 공급. 순대에 들어가는 선지에는 철분이 풍부하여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여성이나 성장기 어린이에게 좋습니다. 단백질 공급. 순대에 들어가는 돼지고기, 선지 등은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하여 근육 형성과 성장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미네랄 공급. 순대에 들어가는 다양한 채소와 부속물들은 비타민과 미네랄을 공급하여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해독작용. 돼지 내장은 납, 수은 등 중금속을 해독하는 효과가 있어 체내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기력회복. 순대국은 따뜻한 국물과 함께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하여 몸을 따뜻하게 하고 기력을 회복시켜줍니다. 순대의 종류별 효능. 선지 빈혈 예방, 철분 공급, 돼지고기 단백질 공급, 근육 형성, 돼지 내장 해독작용, 비타민 공급, 채소 비타민, 미네랄 공급, 소화 촉진.